집인데 뭘 그 양말.
삼촌 조금 넓게 앉아도 될 것 같은데?
배도 없애주고 요새는 얼굴 주름도 다 없애더라.
아예?
들리십니까?
그럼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박수 치세요.
박수 치세요.
이게 뭐야, 으름들만 놔두고 애들은.
뭐야, 애들도 앉아야 되는데.
너도 앉아야지. 너도 앉아야지.
다 봤어요.
아니, 얘가 방송을 하면 바로 박수 쳐야지. 한참
너 저기 앉아도 되잖아.
그래도 가족이랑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서 남겨놓고 싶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삼촌까지 모셔갖고 사진 꼭 남겨놓고 싶어갖고 첫 월급으로 이렇게 사진 찍는 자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모델료 줍니까?
모델료 당연히 드리죠. 오늘 이렇게 가족 시상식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와서 가족분들한테 총 7개의 부문에 대해서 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영상으로 어떤 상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영상이 있어요.
저거는 어떻게? 대단하다. <laughs> 우리 현지 대단해.
이게 상 이름이야, 상 이름.
꾸준히 향상해.
수상자는
먼저 드려야지.
부모님 먼저 드려야지. 일로 나오세요.
부모님 먼저 드려야지. 그래, 맞아.
일어나는 거 아니야?
네, 꾸준히 향상 5학년 9반 임산정. 이 사람은 뿌리 깊은 나무처럼 변함없이 오랜 시간 울산대학교에서 근속하여 가정에 금전적인 안정을 주었으며 말썽꾸러기 아들을 꾸준한 잔소리로 사랑과 정성을 다해 키워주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0년 7월 26일 자랑스러운 아들 이현중 드립니다.
이거 멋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야, 좋네.
네, 두 번째 부분은 천하제일 요리 대상 누굴까요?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나오시죠.
아, 사진, 사진, 이 사람은?
네. 이 사람은 평소 가정적인 모습으로 가족들에게 정성이 담긴 독창적인 요리를 제공해왔으며 말라깽이 아들의 살찌우기 프로젝트에 메인 요리사를 맡아서 매일같이 고기를 제공하여 성공적인 살찌우기에 기여한 바가 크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년 7월 6일 자랑스러운 아들 이현중 드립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으시죠.
외우는 것도 잘 외웠네. 응?
잠깐만.
자, 세 번째는 평화상이에요. 평화상.
아니, 아까 그거는 이거.
자, 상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나오세요. 평화상 맞아요.
오늘도 어제부터 난리였는데.
민폐상 아니야, 민폐상?
예쁜 사진
아이고, 이쁘게 나왔네.
사진 찍어줘야지.
네, 위 사람은 동생이 도움을 청할 때마다 술을 마시고 있었지만 다음 날이라도 도와주어 고민을 해결해 주었고 유난히 안전불감증이 없어 평소 안전에 대해 철저한 준비를 하여 가족들의 생사에 기여한 바가 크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10년 7월 26일 자랑스러운 동생 이현충 드립니다.
빈 봉투인 것 같은데.
아니야, 편지 써져 있는 거 아니야?
직접 지원 무대상이라고.
직접 지원상은 또 뭐지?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사람은 처남을 친동생처럼 아끼며 처남에게 거처와 음식을 제공해 왔으며 <laughs> 생일과 같이 특별한 날에는 어김없이 가치 있는 선물을 주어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하였고 친누나를 모셔다 극진히 대접해 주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잠깐만.
우와.
형 선물은 따로 있지.
우와, 뭐야?
짜란.
차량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야.
부상으로 차량용 청소기 선물로 드릴게요.
카메라 찍어줄게.
이야, 좋네.
집안의 만물상 김대식이다.
할머니는 보기를 어떻게 하냐?
아니야. 할머니 할아버지로 그냥 앉아서 그냥 이렇게 사진만 찍으면 되는 거야. 그냥 뭐.
집안의 만물상이라는 상이에요.
딴 거 안 했어.
네, 이
옳지 걸으라고 안 적었어?
사람은 가족들에게 셀 수 없이 많은 종류의 물건들을 제공해 오면서 가족들의 편의를 제공해 주었고 <laughs> 조카에게 장어, 산삼 등의 돈을 주고 구매하기 힘든 보양식을 주면서 건강을 유지시켜 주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너무 싸게.
집안의 만물상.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어.
언제까지나 건강한 상이라고, 건강하시라고. 네, 이 사람은 손자를 어릴 적부터 직접 업어 키우면서 아낌없이 사랑을 주어 손자의 성격이 모남 없이 자랄 수 있게 해주었고 손자가 의젓하게 다 자랄 동안 큰 아픔 없이 건강하게 해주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것도 봐야 되는데.
네. 이거는 할아버지한테 드리는 선물이고,
고맙다. 우와,
할아버지는 두유.
공정도 있어.
맹으로 선물 이렇게 많이 했어.
진짜, 그 되게 할머니, 돈 드리면 얘가 고기 안 사 드신다고.
이야, 아, 이야.
아이고, 고맙다.
이거, 얘는 소고기로, 소고기, 불고기, 그냥.
할머니 거야 이거는. 가져가면 혜령 누나랑 삼촌이 다 먹을까봐 이거 두 개나 샀네.
응. 응. 응.
됐어.
자, 마지막입니다.
됐다.
최고의 부모님상. 자, 대상자는, 수상자는.
또 다시 앞으로 밀려.
예.
네, 지금 받으신 상장을 빼보세요.
아, 이거 서프라이즈야?
네.
뭐야?
네, 한결같은 사랑으로 지금의 화목한, 네, 우리 가족을 만들어주신 부모님.
빼는 거야?
아, 없어, 엄마 없어.
아닌데.
엄마는 없어.
엄마 없어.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 아들이지만 부모님의 올바른 가르침으로 직장이라는 작은 꽃을 피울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 없고. 그래.
늘 건강하시고 오래도록 저희 곁에 있어주세요.
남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효도하겠습니다, 효도.
예.
예.
어,
이거 어디야, 이거 다 이건가?
한번 안아주세요. 네. 가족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은혜 잊지 않고 사랑하고 또 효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잘했어.
하트.
화이팅 해야지. 하트.
이중
몰라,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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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할아버지가 이게 아니라 이거
이렇게 해야지. 잘 안 해? 힘들다, 빨리빨리 자.
찍었어? 찍습니다.
참 잘 됐다, 잘 됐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